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폴라리스세원입니다. 제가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어, 지금 장 마감이 됐죠. 유월 마, 마, 마지막 오늘 날짜 장 끝나고 나서 제가 자료를 받았어요. 여러분, 허, 저는 이 자료 받는데 정말 오래 걸렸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그냥 여러분들 과감히 무료로 공유를 드릴게요. 요거는 여러분들 있잖아요. 귀찮다고 안 받아보지 마세요. 진짜로. 그냥 공유 드릴 거니까 어, 이런 거는 진짜 귀찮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로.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세원이에요. 두 글자 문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요거 여러분들 자료 무료입니다. 정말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음, 제가 조금 설명을, 부연 설명을 드릴 겁니다. 너 얼마나 중요한지. 자, 일단은 폴라리스세원 같은 경우에는 북미 로보택시, 테슬라 로보택시 상용화 이런 관련 내용으로 주가가 간접 수혜를 받으면서 주가가 올라갔어요. 이렇게 급등했죠. 그죠? 제가 직수혜가 터질 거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직수혜가 여러분들 개별적인 호재인데 시장 상황하고 완벽하게 맞아 떨어집니다. 지금 시장 상황에서 가장 강력한 키워드 뭐 어떤 거죠? 여러분들 아시나요 혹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이전에 뭐 어떤 거였죠 여러분들? 이재명 선거 때 이때 막 스무 배씩 갔어요. 관련주들. 그 전에 뭐였죠? 양자 열다섯 배씩 올랐었죠. 그 전에 뭐였죠? 초전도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키워드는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진짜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스치면 그냥 상한가예요. 스치면 열다섯 배, 스무 배씩 오른다니까요. 제가 왜 말, 왜 이런 말씀을 드렸냐? 거시적으로 봐야 돼요. 크게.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는 씨씨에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관련도 없는 회사예요. 충북 방송 초전도체 관련주로 엮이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여러분들. 자, 지금 스테이블 코인 열다섯 배 오른 거 있나요? 없어요. 시작도 안 했습니다. 자, 그러면 폴라리스세원이 시장 상황과 강력한 호재를 달았다. 이거는 여러분들 뭐죠? 주가를 들어 올리려고 작정한 거예요. 만 원, 만 오천 원은 가야 돼요. 진짜 이거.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하죠. 자, 이 자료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번 세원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무료입니다. 자료 무료거든요. 꼭 한번 받아보세요. 요거는 자료 제가 무료로 그냥 공유를 드릴 테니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들이 이 자료만큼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자료는 무료입니다. 그냥 공유를 드릴 거니까 그냥 가져가세요. 자, 여러분들이 귀찮다고 이, 이 자료 안 받잖아요. 여러분들 분명히 피해 보실 겁니다. 여기서 분명히 여기 어? 밀리네? 손절. 왜? 다른 애들이 더 좋아 보이니까. 다른 거 사야지. 여러분들 진짜 그러시면 안 돼요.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이 내용을 파악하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공일공 이일구 칠삼칠이 세원이에요. 두 글자. 문자 꼭 남겨주세요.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이죠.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삼만 오천 원, 삼십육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이십오 년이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로봇, 우주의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